노토반도 앞바다에서의 흔들림 감지. 단독 관측점 처리로 최대 예상진도는 불명입니다. 이시카와 현 노토 지방에서의 지진. 최대 예상진도 4.
An earthquake of maximum measured intensity of 4 occurred.
진도 속보입니다. 13일 5시 9분경 최대 진도 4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진원을 추정 중입니다. 향후 정보에 유의하십시오. 최대 진도를 관측한 지역은 이시카와 현 노토입니다. 진원 정보입니다. 13일 5시 9분경 최대 진도 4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진원지는 이시카와 현 노토 지방, 지진의 규모는 4.2, 진원의 깊이는 10km입니다. 이 지진으로 인한 해일의 걱정은 없습니다. 최대 진도를 관측한 지역은 이시카와 현 노토입니다.
각지의 진도 정보입니다. 13일 5시 9분경 최대 진도 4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진원지는 이시카와 현 노토 지방, 지진의 규모는 4.2, 진원의 깊이는 10km입니다. 이 지진으로 인한 해일의 걱정은 없습니다. 최대 진도를 관측한 지역은 이시카와 현 노토입니다.